안녕하세요, 미래소나무입니다. 어, 저는 아버지 일을 도와드리고 있는 어, 미래소나무에서 안용준입니다. 어, 여기는 저희 아버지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적송 소나무 이십일 년생 어, 소나무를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소나무가 어디가 이쁜지, 어디가 매력적인지 저희 함께 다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 소나무의 매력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 목대에서부터 곡을 쫙 넣어갖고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이쪽으로 아무리 굵어져도 이쪽으로 튀어나오고 이쪽으로 튀어나오고 이쪽으로 튀어나오고 이쪽으로 튀어나와 갖고 이게 엉키들 않아요.
아, 그쵸. 네. 그쵸. 그쵸. 굵어질 때 이제 통짜가 잘 안 된다는 점.
아무 그렇지.
네.
아무리 굵어져도 그대로 형태는 그냥 있다고, 이런 애들은.
그렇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나무의 가치를 보존하는 방법 중 하나.
그렇지.
그쵸. 그렇게 되겠죠.
어.
네, 그리고, 네.
그래. 그래갖고 이 나무는 이제 딴 사람들 마냥 그 가지를 갖다가 뭐 일지, 이지 이렇게 나는 만들어 놨는데, 이 부모는 다 그냥 삐쭉 삐쭉 올라와 갖고 그냥 끄트머리만 있어요. 소나무에 대부분이 그렇게 해놨어.
음.
근데 이제 우리 소나무는 보다시피 이런 애들도 다 밥이 안에서부터 아무리 얇고 그 조그만 해도 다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아. 네네.
내가 곡을 이렇게 쫙 이렇게 접어 갖고 다 만들어 놓고, 이런 것도 이제
음. 그죠. 저희 소나무의 장점이라 그러면 솔잎이 이제 빼곡하게 있다는 점.
그렇지.
그, 그, 뭐냐, 다른 나무들은 이제 뭐 가위, 이제 그 오리발로 만들어서 이렇게 단이 없는데 저희 나무는 단을 되게 신, 신경 써서 만든다는 점이 또 다르죠, 저희는.
이제 다 소나무가 다 각각 틀리게 이렇게 곡이 구불구불구불하게 가고, 또, 또 이제 이런, 이런 애들은 이리 오면 이런 애들은 내가 먼저 번에 이제 그 이렇게 터부성 했던 애를
네. 네네. 그죠. 아, 이거 전에 촬영했던 나무죠.
이제 소나무를 철사를 하다가 이제 이리 땡기고 저리 땡겨서 요게 해놓은 나무요.
네네.
그래갖고 이제 요 한번 곡선을 보셔, 곡선을.
어, 촬영하기가,
이쪽 튀어나오고 이쪽 튀어나오고 이쪽 튀어나오고 이쪽 튀어나오고 저쪽 튀어나와 갖고, 얘들은 나무가 아무리 굵어도 이렇게 뭐 통짜가 일자가 될 수가 없어요.
아, 이 카메라에 담기가, 예.
그래 이제 이런 애들 보셔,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여기만 확 구부려 갖고 현애로 뺐잖아.
그쵸. 이게,
완전 현애로 빼갖고 보기가 그래도 좋게끔 만들어 보려고 이거 키울 적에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음,
이제 그때만 해도 이렇게 키우는 사람이 별로 없어갖고, 이제 이걸 갖다가 지금 내가 여기 이런 애들 봐보세요, 이런 애들.
어우, 이건 좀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어, 이런 애들을 이렇게 이제 확확 돌려갖고 이렇게 해놓은 애도 있고, 지금 이제 저쪽에 있는 애도 이제 이렇게 굵게 말아갖고 해놓은 애도 있고, 또 이렇게 꼬불꼬불꼬불꼬불하게 간 애들도 있고, 이제 너무 비틀린 거 싫어하니까 이제 저렇게 그냥 엉성하게 이렇게 흐름을 만들어 놓은 애도 있고,
그쵸? 어, 네. 어, 그쵸. 사람마다 취향이 다 달라서, 이제, 저희 걱정이.
그러니까 사람마다, 사람마다 제 이게 뭐 꾸불꾸불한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laughs> 네. 그쵸. 현란한 거 좋아하시는 분 있고, 약간,
또 그냥 그래도 좀 밋밋하게 좀 똑바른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쵸. 나무가 이제 나무처럼 <laughs> 있어야 한다. 이런 분들도 계시죠. 가끔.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이런 애들 봐봐요, 이런 애들. 이렇게 막 확 한 바퀴를 돌려서 이렇게 해서 가지를 이제 다루는 애들도 있고, 이제 이게 다양하게 지금 밑에서 이렇게 보면은 곡선이 다양하게 먹혀 있어요.
그쵸.
똑같은 나무가 하나도 없어. 일부러 이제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틀고, 이런 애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구불구불하게 가게 해놓고, 이런 애들은 또 돌려갖고 또 이렇게 해서 현애, 약간 현애로 가게끔 해놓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나무가 이제 얼추 비슷한 나무는 없어요.
그쵸. 매일 다 다르죠.
다 다르게 까놨어 내가.
예.
그래 이런 애들은 완전 현애 쪽으로 다 저쪽으로다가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그 싹 흔들려서 올라가 갖고 일리 튀어나왔다가,
그쵸. 이게 밑이 얼마나 돌아가느냐. 이게 또 이게 나무의 관건이거든요. 얼마나 나무가 심심하지 않느냐.
그렇지.
네.
나무가 구불구불구불해 가면서 가면서 이제
네.
이 여기도 튀어나오고 여기도 튀어나오고 저기도 튀어나오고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가야지 나중에 나무가 이렇게 굵어졌을 때도 형태가 그대로 살아있는 거예요.
그쵸. 저희는 오래, 나무가 오래됐어도 그 가치를 유지하기가 좋게끔 만들려고 이제 그런 생각으로 나무를 키웠기 때문에.
그래 이제 이렇게 보면은 제, 제 그런 방법이 제 여기도, 여기도 이제 이렇게 확 돌려갖고 이쪽으로 꺾어서 이렇게 해서 이쪽 튀어나오게 하고 이쪽 튀어나오게 하고 이렇게 가지를 우리 이렇게 비춰줘 봐요.
네네.
우리 소나무는 한 그루 한 그루가 단이 제 이렇게 단이 다 만들어져 있어요.
음.
이렇게 단이 이제 이렇게 산에서 그러니까 산채를 보게 되면은 산에서 그 가지가 늘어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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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게 멋있더라고요.
네, 그쵸. 음.
그래서 나는 이런 식으로 선택을 했어요. 산에 있는 거 마냥
그쵸. 그래서 저희가 선호하는 방향이죠.
그, 그 구름을, 구름 마냥 이렇게 한, 한 개씩 이렇게 매달려 있게.
음, 그쵸. 아, 그리고 이렇게 하면 또 작업할 때 장점도 있잖아요. 그것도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그렇죠. 작업할 적에는 이제 이런, 이런 경우 같으면 봄에 이제 순이 이만큼 올라왔을 적에 이제 오월달, 여기서는 오월달에 전지를 시작해 소나무가 멋있어져요. 이 충북지방, 춘지방에서는 오월달에 전지를 해야 돼. 오월 초에.
음, 그쵸. 지역마다, 예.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하나하나 재 딸 수가 없으니까 기계로 한번 쫙 깎고, 그러고 나서 손으로 다듬는 거요.
네네. 네.
이제 가위로.
네.
가위로 이렇게 다듬다 보니까 시간이 엄청 걸려. 기계로 밀어서 한다고 그래도 시간이 많이 걸려. 이걸 하나하나 제 가지마다 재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이런 애들은 내가 뿌리도 재 끊어갖고 얘들을 다 뿌리를 작년 가을서부터 끊어서 싹 끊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뿌리를.
그쵸. 저희 뿌리, 최대한 나무가 잘 살게끔 뿌리를 다 이동을 해도 뿌리를 다 끊어놓고 이동을 하죠. 예, 일 년 전에.
예, 일 년 전에 뿌리를 끊어갖고,
예, 여기 뿌리 끄는 흔적이 이렇게 있죠.
뿌리를 다 끊어갖고 여기서 이제 그, 여기서 그 잔뿌리가 많이 나오게 해갖고 분을 떠서 갖고 가요. 그래야지 죽는 한, 죽고 뭐 그러는 것도 없고.
그쵸.
그래서 이제 일부러다가 요렇게 쫙 모양 잡아서 가지 매달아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뿌리 끄는 거는 이제 이 밭, 이 밭에서 이제 저쪽 밭으로 앵기야 되고, 그래갖고 이제 뿌리를 미리 끊어서 이제 사시는 분들도 이제 여기서 그냥 뿌리 다 끊어놓고 벌써 일 년이 지난 거니까 잔뿌리가 많이 내려갖고 이제 뭐 백 퍼센트 살게끔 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쵸. 혹시나 또 이제 문제가 생겨도 어, 저희가 어느 정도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에.
그 이제 이런 애들은 이제, 이제 그 사장님들이 와서 사셔, 이제 사놓은 거고, 이렇게 붙들어 매놓은 거는, 어, 이제 올 가을에 캐 간다고 이제 이렇게 해놓은 거고, 캐다 이제 심어 드릴 거고.
네. 네, 그쵸. 찜하신 거죠? 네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제 나무, 소나무가 뺑뺑뺑뺑 둘러가면 이 밭에 이제 꽉 차 있는데, 올 가을에 이제 좀 앵기고, 내년 가을에 이거 삼 년에 다 앵겨야 돼요, 이거를. 그래서 이제 팔면서 이제 앵기려고 일부러 이제 이거를 제 뿌리를 끊어 놓은 거요.
네. 음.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네. 자, 이렇게 나무 소개를 했는데, 제가 처음 나오다 보니까 어, 조금 버벅이거나 이런 점이 있어도, 네, 이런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서 오늘 나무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어, 시청자분들 시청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미래소나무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